안녕하세요. 자연을 품은 커튼 마리하우스 디자이너 마리입니다. 롤스크린, 로만쉐이드, 벌륜쉐이드, 허니콤까지 다양한 블라인드들이 있는데요. 우리 집 창에 예쁜 블라인드를 설치하려면 먼저 창의 사이즈를 알아야겠죠? 전문가 마리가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블라인드는 대체로 가로 200cm 내외로 제작됩니다. 그래서 창의 가로가 200cm가 넘으면 두 개로 나누어 설치해야 작동이 원활하고 실용적입니다. 그럼 블라인드를 설치할 창문의 사이즈를 재볼까요?
180cm 이하의 창일 경우 가로는 창틀 끝에서 끝까지 사이즈를 재고 10cm를 더해주세요. 세로는 커튼박스 맨 안쪽부터 창틀 하단까지 재고 10cm를 더해주세요. 10cm를 더하는 이유는 외관상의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입니다.
창의 가로가 190cm 이상일 경우에는 창의 쪽수만큼 나누어 블라인드를 설치하면 됩니다. 창이 두 개라면 두 개를, 창이 세 개라면 세 개를 설치하면 되겠죠?
창이 3개일 경우 창 A, 틀에서 5cm를 더한 벽면부터 그 다음 틀 중간까지. 창 B, 틀 중간부터 다음 틀 중간까지. 창 C, 틀 중간부터 5cm를 더한 벽면까지. 세로 커튼박스 안쪽부터 바닥까지의 높이. 창 A, 틀에서 5cm를 더한 벽면부터 그 다음 틀 중간까지. 창 B, 틀 중간부터 다음 틀 중간까지. 창 C, 틀 중간부터 5cm를 더한 벽면까지.
세로가 긴 창, 시스템 창의 경우에는 허니콤을 많이 설치하는데요. 이때는 유리창 안쪽에 가로와 세로 사이즈를 실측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자연을 품은 커튼 마리하우스였습니다.